자, 형님들 다섯 경기 깔끔해. 경기가 너무 없어요. 어, 좀 다른 경기에 좀 줄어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없어. 아, 어. 엔씨는 일단은 뭐 쿠에바스 다 맞아요. 어, 그 두 번 연속은 없을 것도 맞는데, 음, 그리고 제가 또 케이티 무서움을 많이 알고, 어, 또 항상 풀에는 하고, 어, 그런 부분들이 많은 게 케이티랑 엔씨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케이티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박, 뭐 경, 생각이 다 다르겠죠. 어, 근데 박병호라든지 이 오 번, 육 번, 사 번 요 라인들 있잖아요. 박경수는 이제 수비 때문에 쓰는 것 같은데, 음, 어쨌든 강백호가 없는 것도 본의 아니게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네요. 어. 그리고 명기도 나는 이제 제가 항상 얘기했잖아. 플레이오프나 챔피언 결정전이나 뭐 이게 뭐 토너먼트에 이제 중요한 팔 강전 이런 걸 했을 때 흔히 말하는 정, 어, 정 라인들 있죠. 그거 가려면 뭐야? 일단은 반대는 좀 많이 떨어지거나 완전 맛이 가거나 결장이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가고, 어, 뭔가 또 요소가 좀 많아야 된다고 했죠. 실제로 메리트가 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또 뭐 그런 거 비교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거 보면 뭐야? 그냥 여기 좀 많이 나는 편이잖아. 그죠? 어. 그래서 케이티 갈 거면 당연히 많이 승을 가야 되는 거고, 이런 걸 뭐 풀행 가고 이런 거 할 거면 물론 뭐 개인 사람마다 차이가 있고 뭐 개인 방식 존중하지만 저는 별로 선호하는 편은 아닌 건 다 알고 계실 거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 경기가 이제 어제 한신처럼 어, 엘리미네이션이 이제 넘어가는 경기이기 때문에 뭐 케이티로 넘어가든 아니면 끝나는 경기다 보니까 일단 언더는 볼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쿠에바스 같은 경우도 일단 좋게 보면은 두 번 연속 안 난다고 생각할 수 있죠. 열두 번을 잘했던 선수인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정규 시즌의 이야기고 시즌 말미 안 좋으면은 또 그것도 일 회부터 공략이 다 됐잖아요. 음, 모든 선수들한테 거의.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알겠죠? 아니면 엔씨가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사 차전을 끝내고 어쨌든 코시를 가는 거잖아요. 여기서 다 때려, 엔씨 다 때려박아도 돼. 물론 그게 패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아까 얘기하지만 다 때려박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일단은 일단 뭘 이겨야 코시를 갈 거 아니야. 넘어가면 케이티 분위기로 넘어가는 거. 사실상 나는 케이티가 올라간다고 봐. 오 차전이 된다고 봤을 때 이미 넘어간 거야. 분위기 끊기고 엔씨 선수들 좀 지쳤거든. 그래서 나는 여기서 오, 오, 팔 점 오 아니면 엔씨가 과감성을 가지고 가져가고, 물론 갭 차이 인정합니다. 쿠에바스에 대한 부분 인정하고, 그리고 제가 케이티를 또 많이 드렸던 부분이 결과도 케이티가 많이 나왔었던 부분인데, 근데 어제 또 삼 대 영의 그 내용적인 측면에서 좀 뭐 팀 배팅도 나오고 출루 나오고 도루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갔었어야 했는데 그 부분이 좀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 쿠에바스 빼고는 솔직히 엄대엄 아니냐, 그냥 엔씨 분위기 꺾인 것밖에 더 되지 않느냐 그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큰 거에 어, 마무리 짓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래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카드하고 기름 같은 경우는 어제도 결국 뭐 항공 마인의 언더가 나왔죠. 음. 물론 뭐 옥금이 한 점만큼의 그 정도는 아니긴 하지만, 그리고 옥금이 예상대로 또 이제 옥금은 제가 매일 얘기하는데 일곱 개 팀 중에서 일곱 개 팀마다 못하는 거든 잘하는 거든 특징이 있고 사이클이 있고 어느 정도는 있거든요, 기반이. 근데 옥금은 못하는 것도 아니고 잘하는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상위 리더급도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옥금 경기를 별로 뭐, 뭐 조재성이 어떻고 이런 얘기도 거의 안 했고, 어. 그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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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간다. 이걸로 옥금 경기를 많이 맞췄거든. 작년에 참가하신 분도 있을 거야. 방송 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맞죠? 그래서 내보고 아, 방금 옥금 경기도 잘 맞추시, 엄청 잘 맞추시네요. 이렇게 했잖아. 어. 근데 그건 없어요. 마사지 감독 와서 기본 선수 그대로잖아. 바뀌어봤자 뭐 송희채 들어온 게 다고 했는데 결국 뽑아내려면 감독이 해도 선수에서 결국 박차줘야 가는 거죠. 그거는 안 나타난다고. 그러면 한계 도달할 수밖에 없다고. 마사지 감독이 바꿔서 뭐 툴 훈련도 하고 좀 새, 저, 새로운 좀 틸리카인이 또 일본에서 그렇거든. 약간 그런 비슷하거든 보면은. 그래서 나는 힘들다고 봐요. 그리고 우리 카드가 오 연승 했으니까 육 연승을 질 때가 됐다. 이런 거는 안 먹혀. 삼성까지 그렇게 잘할 때, 오케이 금융은 토세진 있을 때 다 갔잖아. 그런 걸로 따지면 안 된다는 거야. 어, 알겠지? 그리고 옥금 이긴다면은 어, 지금 또 최근 행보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따라가는 척하다가 잡히는 경우가 많죠. 특히 남백. 어. 비슷하게 해서 어? 한스 잡겠네. 오버 나겠네. 이랬는데 동점 된다든지 비슷하게 간다든지 이런 경우 많죠. 음, 그래서 오버도 간단해 볼 일은 전혀 아니다. 어. 그리고 기름하고 현건은 어, 현건의 우위는 항상 뭐 접전인 부분인데 뭐 블로커적인 부분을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는 뭐 당연히 기름 쪽이 좀 더 낫다고 생각하고, 물론 유서연의 좀 기복도 좀 있긴 하지만은 전 차라리 이 경기 그냥 언더 쓰는 게 안 낫나. 그리고 대부분 경기들은 현대건설 잡았으면은 마인까지 하고 그냥 셧아웃 했어요. 그럼 마인을 또 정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럼 언더 가면 되겠죠. 어. 그리고 기름도 계속 경기 길어진다면 어, 또 그런 클러치 포인트나 그런 거는 또 현건이 잘하기 때문에 음, 언더 기반 잡는 게 맞지 않겠나 생각하고, 오늘 경기도 뭐 엔씨도 프렌 갈 필요 없고 기름 갈 거면 뭐 형들 알아서 가고 싶으면 가면 되는데, 저는 굳이 뭐 오늘 경기도 많이 없는 입장에서 프렌 프렌 하면 또 승부 가야 되잖아.
케이케이구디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그런 거 선호하지도 않고.
열 배 아니면 언더 쪽으로 선택하는 게 좋고, 농구 같은 경우는 이제 케이씨씨가 뭐 신거는 먼저 일단 오버는 볼 수 있죠. 기준점에 팔십, 명진이랑 상관없이 팔십오 점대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얘기했던 모비스의 이제 그 앞선 수비 빨리 들어가서 벌어서 빨리 해서 프림한테 줘서 그런 자리 잡는 훈련을 엄청 많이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우석도 어, 내가 좋아하는 농구를 한다. 나에 맞춰주는 것 같다. 어, 그 저희 의견 좀 많이 반영해줬다. 이게 나왔거든. 인터뷰한 게 있어. 유튜브인가 하여튼 기사에 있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보는데, 근데 결국은 이런 접전 경기를 본다면 명진이가 없는 것도 아예 뭐 무시 못하겠죠. 명진이도 명진이 삼 점 넣어서 이긴 경기들도 꽤 많거든요. 어, 시리즈 봤을 때. 그리고 모비스가 이를 받은 이유는 이제 뭐 성, 성적도 좋긴 하지만 꾸준하고, 그 다음에 장판 전창진을 특히 잘 잡아요. 음, 그런 걸로 한 것 같은데,
단물대옥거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화끈하게 밥 좀 쌉니로 쌈.
어, 일단은 마지막에 웅이라든지 뭐 라건아가 늙었대도 라거나 프림 막아주는 정도는 되니까 저는 장판 보는 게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득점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긴 있겠다.
데이터 받음 박수인정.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디비는 어제 엘지랑 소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 점 오라는 건 일단 가스 풀행하기는 좀 많이 부담스러워요. 아무래도 가스공사는 미래를 보는 구단이고, 어. 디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언니 요, 요번 시즌 말고 작년 시즌 퍼포먼스를 해도 가스공사 정도, 물론 가스공사가 또 디비한테는 잘 비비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어. 근데 친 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그리고 기준은 뭐 가스의 삼 점을 보는 것 같은데, 최근에 뭐 엘지전도 마찬가지고 에스케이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 점 오 돼 있으면 우리 입장에는 좋지. 낮게 준 거니까. 그리고 뭐 개나 소나 고등어 봐도 어. 엘지는 오 점 오 보면서 왜 디비는 오 점 오 못 보는데, 맞지? 어. 그 장판 또 잡았던 모습도 있고, 그러니까 트리플 포스트 가동해버리면 되잖아. 가스는 신승민이나 이대헌인데, 신승민도 나온 날도 있고 안 나온 날도 있고, 아니면 시간 조절하는 것도 있고 있기 때문에. 그럼 벨랑겔이 잘하고 있지만은 아직 반, 반년을 보여준 게 아니고, 원래 이대성이 다 해먹었잖아요. 어. 벨랑겔이 못하는 선수 아닙니다. 나는 아시아 쿼터 중에서 가장 기대했던 게 벨랑겔이에요. 가드 중, 그 저기 벨, 저기 아시아 쿼터 선수들 중에서. 근데 한국 가서 정말 못했거든요. 음. 물론 뭐 유, 이유랑 많죠. 뭐 개인적인 부담도 있고 부상도 있고, 그다음에 이대성한테 롤이 많이 가는 것도 있고, 이 벨랑겔 쪽으로 솔직히 안 붙여준 것도. 근데 지금은 이제 어거지를 어차피 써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리고 또 이원대가 삼 점적인 부분 슛 하나 되게 좋은 선수인데 그 선수도 저번에 다쳤죠, 그죠? 어. 그럼 봤을 때는 그냥 무지막지하게 던지고 쏘고 막 그렇게 가야 되는 부분들이야. 그리고 디비 같은 경우도 제 근래에 보면은 어, 이런 약팀들이 좀 상대적으로 좀 약하다고 생각하는 팀들은 뭐 서울 삼성도 마찬가지고, 그럼 완전 개발라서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근데 또 이제 맞춰주는 부분도 있다. 특히 가스나 이런 팀들, 어, 정말 잡아야 되는 팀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하는데 오 점 오라는 건 너무 낮고요. 어, 기준에 쫄지는 않는데 어. 디비가 그 정도 또 상황하는 경기를 많이 안 펼쳐준 것도 제가 많은 경기들을 생각해서 그렇고 봤을 때는 그냥 언더 봐야 되지 않겠나. 어. 그냥 일단 중점은 디비 만족을 해야 되는 많이 생각하겠죠. 칠 점 오나 육 점 오까지는. 근데 나는 방금 말해서 한 번씩 디비고 뭐 똥배 못하고 컵 때 그때 케이티랑 했을 때도 마찬가지 이런 부분 보이면 언더를 한번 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어. 오케이? 어. 녹화 끝.